안녕하세요. 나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계약 즉시 패가망신하는 아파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아파트는 뭐 빈 땅에다가 아파트 짓는 경우도 있지만 재개발, 재건축도 있죠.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은 뭐냐 아시다시피 지주가 조합원이고 내 땅에 내가 짓는다. 그쵸? 내 땅에 내가 짓는데도 평균 구 점 칠 년이 걸립니다. 구 점 칠 년이요. 그리고 이거는 그나마 성공한 재개발, 재건축 이야기고 영원히, 네, 영원히 delay된, 지연된 현장도 재개발, 재건축 현장도 부지기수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네, 이 아파트는 지주가 조합원도 아닌데 남의 땅에 내가 짓는다. 네, 이런 패기로운 발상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몇 년이냐 물음표예요. 물음표. 네. 당연히 제, 내 땅에 지주가 내가 짓는 재개발, 재건축보다 열악한 조건이죠. 당연히. 그래서 요 아파트, 요 사업 가지고 네, 건설사, 이제 종합건설사 도급순위 백 위권 밖에 있다가, 밖에 있다가 이십 위권으로 네, 급상승하신 네, 모 건설사가 있습니다. 모 건설사 홈페이지에 가면 장점으로 네, 토지 금융 비용이 덜 든다. 시행사, 대행사 운영비가 덜 든다. 중간 마진이 절감된다. 그래서 십 퍼센트에서 삼십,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분양가가 저렴하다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토지 금융 비용이 덜 든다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뭐 토지를 매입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그 토지 대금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이제 그 시행사, 시행사에서 하질 않아요. 어느 정도 진척이 되면 피에프도 일어나고 돈을 땡겨다 쓰죠. 그래서 토지 금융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반 아파트 그 수지 분석표를 보면 토지 금융 비용에만 총 비용의 예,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 토지 금융비로만 들어갑니다. 그럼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래서 이게 덜 든다, 덜 들면 좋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제 지주가 조합원이 아니잖아요. 남의 땅에 내가 짓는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일단 사업이 진행되려면 거기 지주들, 네, 해당 토지에 이제 지주들과 일명 그러니까 업계에서 얘기하는 이제 토지 작업이 돼야 돼요. 토지 작업, 토지 작업이 돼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이렇게 생기진 않았겠지만, 네, 이렇게 해서 토지가 이렇게 있고 계획된 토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뭐 예를 들면 네, 아홉 개의 지주분이 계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보통 토지 작업팀은 한 세 팀 정도 해서 팀에 뭐 한 네 명 하면 한 열두 명 정도가 이제 투입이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토지 승낙 그거를 이제 도장을 받게 되면 네, 수수료를 받는 구조로 일을 하는 분들이고요. 당연히 네, 눈치 싸움이 어마어마하겠죠. 여기 뭐 김씨, 이씨, 안씨, 박씨, 최씨 뭐 두두두두두 있는데 이 중에서도 뭐 이렇게 발언권이 네, 빅마우스라 그러죠. 발언권이 세신 분들 뭐 요렇게 뭉치고 요렇게 뭉치고 요렇게 뭉치고 그러면은 팀이 여기 들어가고 요 팀에 들어가고 요 팀에 들어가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한꺼번에 전부 다 토지 작업이 되면은 네, 세상이 정말로 아름다우실, 아름다울 텐데 이 중에 당연히 네, 눈치 빠르신 분들 당연히 나옵니다. 꼭 네, 이빨이 하나가 이렇게 빠져요. 이빨이 한두 개가 빠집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여러분 지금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이빨 빠진 여기에 이제 지주분이세요. 이 사업자는 여러분들이 예, 사인을 도장을 안 찍어주면 사업 자체가 진행이 안 되겠죠. 예, 목숨을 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몇 배를 요구하실 겁니까? 몇 배? 네, 몇 배. 몇 배를 요구하실 거예요? 어마어마한 금액을 요구하시게 되고요. 결국에는 그리고 그럼 이 사람들 수수료, 그리고 이 사람들 이 수많은 지주들 맨 처음 도장 찍으면 계약금 넣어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계약금, 계약금. 그 돈이 어디서 나겠어요? 이 돈 전부 다 자기들만, 자기들의 자본만 가지고 진행하는 이 아파트의 네, 사업 주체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돈을 땡겨와서 나중에 메꿀 생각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돈을 땡겨오면 토지 금융 비용이 덜 든다. 네, 덜 든다. 덜 들어요? 네, 헛소리가 되겠습니다. 토지 금융 비용이 덜 든다. 여기부터 헛소리. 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설사 이 사업 주체가 네, 토지를 가지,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외진 곳에 네, 동떨어진 데 하나짜리라고 치고 토지를 다 매입했다 쳐도 이거를 자기네들이 직접 매입하지 않고 당연히 그 추진위원회 네, 이름으로 매입을 하게 되는데, 추진위원회는 당연히 이제 회사 이름은 다르지만 자기네들 한 식구일 거고, 굉장히 이 사람들한테 토지 비용을 네, 덤, 눈탱이를 쳐서 네, 계약을 하게 된다. 어차피 자기네 땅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그 눈탱이 친 거 토지 금융 비용이 덜 든다. 네, 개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행사, 대행사 운영비가 안 든다. 언뜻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일반적인 분양은 시행사 밑에 대행사 밑에 뭐 영업조직 어쩌고 해서 운영비가 단계별로 굉장히 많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안 든다. 이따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요 아파트, 네, 요 아파트는 관, 그러니까 국토부나 이제 구청이나 시청에서 개입하는 시기가 굉장히 나중에, 나중에 개입합니다. 그 전에는 개입할 법적 명분이 없어요. 그렇단 얘기는 이 사람들이 맨 처음에 이제 조합원들한테 계약자들이죠.
계약자들한테 받은 계약금을 투명하게 써야 될 텐데, 네, 이분들이 그럴 리가 토끼머리에 뿔이 나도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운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모델하우스 있잖아요. 모델하우스가 뭐 그, 그 위치에 뭐 따로 뭐 단독 모델하우스든 아니면 요 아파트, 요 아파트들은 대부분 모델하우스를 안 쓰고 이제 상가 건물에 홍보관을 쓰죠. 홍보관. 대, 그러면은 월 임대료가 만약에 시, 그 동네 시세가 그 층 하나 다 쓴데 이백오십이다. 예를 들면 이분들이 이렇게 할 리가 당연히 없습니다. 뭐 그러면은 그 추진위원회 위원장 내지는 그 업무 대행사 대표의 아들, 네, 이 아들 이름으로 그 홍보관 자리를 미리, 네, 매입을 한 다음에 이, 시세가 이백오십이면 되게 적게 잡은 거예요. 한 육백만 원, 네, 심하면 팔백만 원에 계약을 해요. 비싸게. 이런 식으로 돈 빼돌리고 대, 대행사에 일가 친척 다 불러서 일도 안 하면서, 네, 월급 뭐 최소 삼백에서 오백만 원까지 가져가고, 뭐 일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백수 아들 데려다 놓고 그 카페테리아 있잖아요. 모델하우스의 카페테리아의 바리스타 <laughs> 기계가 다 하지만 바리스타로 앉혀놓고 월급 삼백만 원씩 대학생 아들을 데려다 놓고 주는 일은 비일비재한 일입니다. 기타 뭐 이런 식으로 가족들을 빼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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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조직에서 빼먹고, 영업조직도 제가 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데는 보통 조직 분양을 쓰기 때문에 분양 영업 수수료도 굉장히 세고요. 그래서 요 부분 시행사 대행사 운영비가 안 든다. 네, 시행사가 없으니까 안 든다. 네, 시행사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업무 대행사가 어차피 시행사고요. 그 밑에 분양 대행사 또 따, 따로 또 들여서 그리, 그렇게 영업을 해요. 운영비가 안 든다. 개소리입니다. 이것도 말도 안 되죠. 중간 마진 절감, 이것도 말도 안 됩니다. 뭐 중간 마진이라 그러면 뭐 기타 뭐 시공사에서 맨 처음에 시행사, 네, 시행사, 시공사, 대행사 이렇게 하면은 뭐 나중에 받을 뭐 예를 들면 계약자분들이 뭐 도급, 용역 이런 거에 개입할 여지가 없죠. 그래서 이제 뭐 중간에 이제 뭐 용역 이런 걸로 뭐 아니면 자재 이런 걸로 뭐 눈탱이를 친다는 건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들은 애시당초 계획이 없기 때문에 다, 다음 페이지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이 아파트, 네, 이 아파트는 과정이 굉장히 길어요. 네, 뚫어야 될 것도 많고 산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때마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고, 그리고 길어질수록, 네, 모델, 아까 말씀드린 턱, 턱없는 가격에 계약된 모델하우스 뭐 임대료, 그리고 영업사원들이 계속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 운영비 해서 더 많이 듭니다. 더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 네, 이 아파트의 과정을 보면 맨 처음에 주택조합 추진위를 구성합니다. 그래서 업무, 업무 대행사랑 이제 그리고 시공사 엠오유, 중요한 건 엠오유죠. 이, 이 아파트들이 맨 처음에 뭐 건설사 브랜드, 예를 들면 뭐뭐뭐 뭐뭐뭐랑 뭐 해서 이제 전단지가 나오는데 엠오유예요. 엠오유 중간에 바뀝니다. 제가 이 건설, 이런 요 아파트, 요런 아파트들 건설사가 무려 여섯 번 바뀌는 현장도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추진위를 만들고 조합원을 모집하죠. 조합원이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모아, 모이면 창립총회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이 일단 일 단계가 생겼죠. 오십 퍼센트가 모여야 돼요. 오십 퍼센트가 모여요. 참고로 요 아파트들 현수막 걸잖아요. 그러면 뭐 창립총회 했다 그러면 창립총회 예정이라 그러면 뭐 한 이십 퍼센트 모인 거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서 한 두 단계, 예, 이 단계씩은 실제적으로는 뒤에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만약에 장사가 잘 돼서 모이게 되면 창립총회를 해, 해서 뭐 대표자, 조합장, 선, 조합장은 미리, 네, 뒤에서 다 이미 정해져 있고 사업계획을 공유하면서 총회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토지 매입을 해야 돼요. 토지 매입을 해야 되는데 팔십오 퍼센트 승낙서, 계약서, 계약금이 들어간 계약서가 중요해요. 승낙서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계약서가 들어가야 되고요. 이 단계가 끝나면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합니다. 우리 이제 이만큼 모였고 땅도 이만큼 됐으니까 조합 설립을 해주세요. 이때부터 이제 관이 개입을 하는 거예요. 이 전 단계에서는 관이 개입을 안 한다. 관이 개입을 안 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규제 및 뭐 회계, 네, 회계, 감사 이런 거랑은 전혀 <laughs> 상관이 없다는 뜻이죠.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해서 이, 그러니까 단계가 조합원이 모집돼야 되고요. 창립총회를 무사히 해야 되고 토지 요 단계, 사실상 요 아파트들 현장은요. 요 단계, 국가 관이 개입하기 이전 단계에서 이미 한 팔십 퍼센트가 진행이 여기까지도 안 됩니다. 여기까지도 안 돼요. 여기까지 진행되면 그나마 나은 현장이다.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을 하고 사업 계획이 승인이 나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요 아파트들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업계획 승인이죠. 그러니까 뭐 길거리에 창립축, 창립총회 언제 했다. 아무런 의미 없어요. 창립총회 그냥 하면 됩니다. 네, 가라 계약자들 올려가지고 하면 돼요. 조합 설립 인가 신청 아무런 의미 없죠. 신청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신-, 승인이 나야 비로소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조합 설립 승인도 뭐 경축, 뭐 굉장히 저-, 진척이 된 것처럼 올려놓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이전에는 사업계획 승인이 나야, 네, 그나마 이제 좀 사업이 됐다. 근데 여기까지 오는 거는 열 개의 한 개도 당연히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서도 중요한 게 사업계획 승인이 나려면 뭐 일반적으로 장사, 그러니까 영업만 분양만 잘 되면 여기까지는 다 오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대지권, 네, 대지권이 구십오 퍼센트가 돼야 나머지 오 퍼센트를 네, 그, 그걸 할 수 있죠. 구십오 퍼센트가 돼야 되고 지구 단위가 통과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어요. 이런 요, 요, 이 아파트 사업장 중에 지구 단위가 일, 일 종이에요. 일 종. 일 종에 앞, 뭐, 지어질 수가 없죠. 이 종으로 이제 바꿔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땅, 안 되는 땅 딱 보면 알아요. 근데 현장인데 일 종인데 이 종으로 갈 수가 없는 땅임에도 불구하고, 네, 이 아파트 사업을 진행하는, 예, 추진위가 있습니다. 이게 사기 현장이죠. 사기. 애시당초 착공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 없, 없는데 모집을 해서 요 단계 이전까지 관이 개입을 못하기 때문에, 네, 계약금, 조합비 받은 걸로 뭐 여러 가지 돈을 해먹는 방법은 수십 가지 방법이 있죠. 이런 현장은, 그러니까 지구 단위에서 막히는 현장은 이미 거기 뭐 조합장이나 추진위원장, 업무대행사 대표는 착공을 할 생각이 없는 데예요. 예, 돈 해먹고 깔끔하게 빵에, 네, 빵에 잠시 갔다 오실 생각으로 진행하는 현장입니다. 뭐 예를 들면 좀 굉장히 옛날에 이제 제가 대행하고 이제 얼마 안 됐을 때 이게 뭐 저녁에 술자리들, 네, 대행 뭐 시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모인 술자리인데 누가 어떤 분이 이제 나이 지긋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뭐 사업 하나 열었는데 분양이 잘 된다. 그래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 자리는 자기가 쏘겠다. 네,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딱 얘기를 들어보니까 네, 이종으로 지구 단위가 될 수가 없는 땅이에요. 땅에서 이제 사, 이런 요 아파트, <laughs> 네, 요 아파트 사업을 하겠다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계신 분인데 분양이 잘 돼서 장사가 잘 되니까 기분이 좋으셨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냥 수, 술을 먹다가 아이 사장님 그 거기 이종 안 되잖아요. 그랬더니 아유 뭘 초보처럼 왜 그래요 막 하면서 저는 그분한테 굉장히, 예, 비웃음을 사고 그분은 뭐 당연히, 예, 조합비 가지고 호의호식하고 여러 군데 돈도 다 빼돌리시고 빵에, 네, 갔다 오실 생각으로 사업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애시당초 그런 데가 아니더라도 잘 되면 그냥 진행하고 안 되면 빵에 갔다 오지 하는 마인드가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마인드에 절대 다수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뭐 하다 보면 성공할 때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광주나 이런 데는 지주택이 생각보다 잘 됩니다. 뭐 성공을 하면 지역을 일으켰네 하면서 보통 시의원, 구의원 이런 데로 이제 정계로 나가시죠. 그 옛날에 저를 네, 초보냐 하면서 무시하셨던 네, 그 사기꾼 분은 지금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루트로 네, 정가로 진출을 하셔서 아주 잘 나가고 계십니다. <laughs> 뭐 그런 일도 있었고요.
사업계획 승인이 됐다고 쳐요. 그러면 착공이 들어가고, 착공 들어가면서 일, 남은 일반 분양분 맨 처음에 뭐 총 팔백 세대다 하면은 한 백 개는 남겨놓잖아요. 삼 차 조합원이라고 하면서 그래야 꼬셔지죠. 일 차 조합원분들한테. 이 차로 넘어가면서 평당가가 올라가고 삼 차로 넘어가면서 또 평당가가 올라갈 거니까 일 차로 계약한 당시는 평당 얼마를 이득 보니까 뭐 서른, 서른네 평 기준으로 평당 뭐 한 백오십, 그러면 앉은 자리에서 사천오백을 번다. 이게 그들이 이제 조합원 호구를 낚는 주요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을 하게 되고, 그래서 뭐 다 잘 되면 조합 해산하고 되면은 굉장히 이제 아름답고 해피한 일인데, 사실 착공에 들어가도 문제가 있는 게 이거죠. 추가 분담금이. 요때는 얘기를 안 해요. 이 사람들이. 착공 들어가서 빼도 박도 못할 때 이제 그때 얘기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현장들은 토지를 네, 비싸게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추가 분담금이 발생을 하고요. 여러 가지 사유, 네, 되지도 않는 조경 추가 분담금, 교육 추가 분담, 교육 추가 분담금 이런 걸 사업계획 승인하면서 뭐를 이제 기부신탁을 해야 된다. 네, 이런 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런 뭐 추가 분담금은 요때부터 그러니까 계속 매 단계마다 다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분담금을 내고 나면 그 일 차로 해서 뭐 이 차, 이 차, 삼 차 넘어가면서 분양가가 올라가니까 시세 차익 기대하셨던 잘 진행된다 해도 네, 오 년, 칠 년이 걸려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인내하시고 밤에 잠도 발벗고 잠도 못 주무시고 기다리셔서 이제 착공까지 들어갔는데 이 추가 분담금 다 계산하고 나면 이건 사라집니다. 사라져요. 그리고 이런 현장도 봤어요. 그 광주 첨단에 있는, 네, 그러니까 광주에서 제일 먼저 들어온 지주택, 이 지주택은 이따 말하려고 그랬는데 이 아파트 <laughs> 현장인데, 결국엔 저 추가 분담금 때문에 일 차 조합원 분들이 결론적으로 부담해야 될 금액이 일반 분양분 평당가보다 더 높아지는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그래서 이런 경우엔 결국엔 나중에 집단 소송까지 갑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현장도 마찬가지예요. 일 차 조합원분들이 그 현장이 제가 알기로 한 구 년 정도가 됐는데 구 년을 기다리고 들어갔는데 들어갔더니 일반 분양, 뭐, 분, 일반 분양으로 오신 분들보다 결론적으로는 돈도 더 내요. 게다가 들어갔더니 아파트는 거의 그 임대주택으로 유명한 그 예, 조류, 조류를 아이콘으로 쓰, 쓰는 그 브랜드에서 지은 현, 그 아파트보다도 품질이 다 떨어져서 조악해서 네, 소송이 들어갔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잘 돼도 그들이 이 말, 말한 시세 차익은 존재하지 않아요. 추가 분담금은 발생할 수밖에 없고 추가 분담금이 많이 발생하면 소송이 들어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 백십이 아파트 현장이 열 개가 생기면 요 장사가 안 돼서 한 삼십 퍼센트가 떨어져 나가고요. 이 단계에서 육십 퍼센트가 거의 떨어져 나가고요. 조합 설립 단계에서 칠십 퍼센트, 사업계획 승인 단계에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떨어져 나가는, 구십오 퍼센트도 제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요새 제가 이 영상을 왜 찍냐면 다시 이 아파트, 이런 아파트 현장들이 기승을 부리기 때문입니다. 이 아파트가 전국에서 제일 많은 데가 어디죠? 어디? 네, 부산. 부산이다. 부산에 지금 열려있는 이 아파트 현장들이 사십 개가 넘습니다. 사십 개가 넘는 것 중에 사업계획 승인까지 간 현장이 달랑 네 개. 네, 네 개. 십 퍼센트다. 그나마 이 사십 개도 하다가 자빠져서 타이틀 바꾸고 숨어버리고 막 모델하우스 옮겨버리면 추적도 안 돼요. 이런 것까지 치면 오십 개가 넘어갑니다. 그렇죠? 넘어가요. 많은데 또 뭐 서울로 치면 그 일대 주민들이 오랫동안 새 아파트를 고대했던 지역에 가야 이런 사기가 잘 되겠죠. 예, 이런 데죠. 이제 중랑구 이쪽에 많죠. 그리고 뭐 파주, 운정, 그러니까 구일산 이런 데서 이 장사 해먹던 이 사기꾼들이 해, 해먹고 올라간 데가 네, 파주 운정. 지금도 보-, 파주 운정에만 한 네다섯 개 현장이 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 거의 뭐 요 단계에서 영업을 하고 있죠. 사 년, 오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요 단계예요. 이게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네, 토끼머리에 뿔이 나도 없습니다. 이런 데가 있고 또 뭐 부산 그리고 뭐 광주, 네, 광주광역시 아파트 열기가 워낙에 뜨겁기 때문에 광주에도 많은데 광주는 굉장히 특이한 도시예요. 열, 이런 이 아파트 현장이 열 개가 생기면 세 개는 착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타 지역은요, 열 개가 열리, 열 개가 뭐 스무 개가 열리면 한 개도 제대로 안 돼요. 광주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광주에 있는 이런 아파트 현장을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열 개, 세 개예요. 일곱 개는 네, 여기 조합원분들은 밤에 발 뻗고 주무시질 못하고 계시다. 몇 년째. 네, 쳐다도 보지 말아야 된다. 언뜻 보면 저렴한 가격에 네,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앞, 다 뭐 그러면 시공사 뭐 용역 이런 것도 다 개입해 가면서 그 중간에 해먹는 돈 없이 싸게 아파트를 짓고 싸니까 입주를 하면 그때 시세에 맞춰서 차익까지 누릴 수 있고, 네. 내집마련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내집마련 전세 탈출의 꿈을 가지고 이런 아파트 사업장 모델하우스에 이제 발을 들이미시는데 패가망신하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뭐냐? 이 아파트는 제가 이제 이 아파트라고 계속했는데 계약 즉시 패가망신하는 아파트, 네, 바로 이겁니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는 옛날에 수, 수십 년 전에 서민 분들께 아파트를 공급하던 취지로 법으로 이렇게 내용이 정해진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관이 개입하는 사업 승인 단계 이전까지는 그 만약 예, 예를 들면 구청 공무원이 딱 봐도 여긴 사기 현장이에요. 네, 추진위원장이 막 이런 분양사기 뭐 전과 삼 범 사 범이에요. 그래도 여-, 여러분들한테 잘 알아보시고 계약하세요라는 현수막 정도만 걸 수 있지 그 사업 현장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법이 없어요. 막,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관에서 개입을 못한다. 네. 그래서 뭐 모델하우스가 열려있고 막 이것저것 막 별 의미도 없는 서류들 보여주고 하니까 나, 나라에서 다 승인 받은 것이고 나라에서 진행하고 나라에서 법, 법, 관련 법규가 다 있어서 적법하게 진행이 된다고 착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네, 그런 거 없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는 순간 내집마련 전세 탈출은 꿈 깨시고 그렇게 피, 피땀 흘려서 모으신 아껴 모으신 돈 다 날리시고 가정에 불화가 찾아오고, 네, 누가 잘했니 너 때문에 했니 하면서 가정에 불화가 찾아오고 그 싸우는 부모 밑에서 큰 아이들도 불행에 빠지는, 네, 최악의 패가망신을 하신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은 쳐다보지도 마시고 주변에 권하는 사람이 있으면 연을 끊으시고 그 사람이 아무리 가까운 친척이라 한들, 네, 연을 끊으세요. 당신을 지옥으로 헬게이트를, 헬게이트를 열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쳐다보지도 말고 그 주변에 권하는 사람이 있으면 다 연을 끊으시고 이쪽과는 아예 담을 쌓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